네, 안녕하세요. RIBIR입니다. 나 또 정신없는 세계로. 어우씨. 여기 올 때는 mana potion, 아니 체력 포션이나 mana potion을 충분히 든든히 챙겨서 와, 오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죽어요, 진짜. 여기는 뭐 회복되는 것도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몬스터는 그리고 끝없이 소환되기 때문에. 그래서 솔직히 이제 레벨이 백오십 이상 찍었을 때 무한히 메소를 벌고 싶다, 여기로 오시면 됩니다. 메소 진짜 무한정 벌 수 있어요, 여기서. 그리고 사냥터가 네 군데나 있기 때문에 지금 아까 그리고 밖에 보면은 creeper도 나와요. 여기서 그냥 바닐라 몬스터 소환 퀘스트도 깰 수 있어. 일단 지금은 저기 집계가 안 되는 버그 때문에 안 되는데, 그리고 가운데 여기 제작대도 있어서 편하게 작업하실 수 있고요. 참고로 이거 mob spawner는 진짜 그냥 바닐라 mob spawner에다가 모-, mob spawn R을 그냥 박아놓은 거기 때문에 기본 바닐라 몹 소환 확률을 사용합니다. 지금 저희가 지금 야간 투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밝아 보이는 거지, 여기 엄청 어두운 장소거든요. 시커매요. 그냥 아무것도 없어. 빛이 하나도 없어. 야간 투시로 지금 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잠깐 이렇게 멍 때리고 있으면은 그 사이에 몬스터가 스폰해서 제 등짝을 때릴 거예요. 아니네? 어. 여기 몹 스폰에 만약에 버그가 있다, 그건 제가 어떻게 해결해 줄 수가 없습니다. 그건 진짜 그냥 그 바닐라 마인크래프트 spawner의 버그예요. 그건 제가 해결해 줄 수 있는 사안이 아닙니다. 당연히 뭐가 작동이 안 되면은 그 서버장이 달려오셔서 해결해 주셔야 되고, 누가 이걸 부쉈다, 부수는 거면은 뭐 알아서 처분하세요. 그거는 서버장님이. 내가 이거를 이 위에다가 그 파괴 불가능한 블럭을 설치해 볼까 했었는데, 그러면 애들이 스폰을 안 하더라고. 왜인지 모르겠는데 반드시 제가 노출이 돼 있어야 몬스터가 스폰하더라. 그거는 이제 서버장님, 나중에 서버를 여실 서버장님이 알아서 해결을 하시고요. 그냥 그 다음에 이제 기계 무덤으로 가보자. 잠깐만. 일단 여기 소환된 애들은 잡고 가야 좀 직성이 풀리지.
지금은 안 되는데 나중에 그 레전더리 옵션인가? 아니, 아니다. 레전더리 그 상위에 신화라고 추가된 게 있어요. 아직은 제가 한 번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린 적이 없는데 신화 등급을 뽑게 되면은 거기 이제 날카로움도 나오고 휩쓸기가 나옵니다. 휩쓸기. 휩쓸기 무슨 효과인지 아시죠? 여기 있는 몬스터들 한꺼번에 그냥 싹 쓸어버릴 수 있는 똑같은 데미지로. 자, 자, 또 이제 여기서 뭘 해야 되느냐. 서버장님은 처음 오시자마자 이제 여기서 그거 하셔야 됩니다. 얘 spawn R은 여기 있어요. 기계무덤 monster spawn egg라고 다 이, 이름이 다 있습니다. 이 장소 오는 것도 그냥 여기서 이거 스크롤 쓰시면 돼요. 스크롤 쓰면은 여기로 와집니다. 근데 잠깐만, 내가 저 스크롤에다가 레벨 제한을 걸어놨던 것 같기도 하고. 서버장님은 미리 레벨 팔천오백 정도 찍어 놓아야 될 것 같은데? <laughs> 항상 엘릭서 개수 파악하면서 있기. 엘릭서 영 된 상태에서 싸돌아다니다가 죽, 죽어도 책임 못 짐. 죽는다고 해서 아이템 떨구거나 경험치 잃거나 그런 건 아직 없는데 아직 나중에 많이 힘들 거예요. 참고로 얘네들 잡는다고 해서 경험치 일도 안 오릅니다. 진짜로. 얘네들 열심히 잡지 마세요. 경험치 안 오릅니다. 얘네들은 진짜 일쾌용이에요. 와, 진짜 더럽게 안 죽는다. 지난번에 파플라투스처럼 뭐가 안, 어, 아니네, 죽네. 그래도 이렇게 빙글빙글 돌면서 잡을 수 있도록 제가 적당히 크기를, 사이즈를 키워 맞춰놨기 때문에 컨트롤만 잘 하시면 그냥 무난하게 마인크래프트 좀 해봤다 하시는 분들은 크게 어려움 겪지 않고 싸우실 수 있습니다. 저처럼 이렇게만 돌, 빙글빙글 돌기만 하면 돼요. 많이 좀 어려울, 어지러울 수 있는데 가끔 튀어나오는 저 변종 쬐끄만 애들만 조, 조심하면 돼요. 아이템 먹겠다고 가운데로 갔다가 이렇게 쳐맞을 수도 있고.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는 메소가, 여기는 진짜 그냥 하루 종일 여기서 이제 죽치고 앉아 있어도 되는 장소인 게, 얘네들이 떨어뜨리는 드랍 아이템들 있잖아요. 저게 다 그 일일 퀘스트 아이템이고 교환 가능 아이템입니다. 서버에서. 원래 원작에서는 플-, 유저들 개인의 아이템이었잖아요. 메이플에서는 교환이 불가능한 아이템인데, 솔직히 마인크래프트에서 아이템을 교환 불가로 딱 지-, 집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솔직히. 그래서 그냥 교환 가능으로 해놨기 때문에 시간이 남아 도는 사람들은 여기서 이제 잡으면서 이런 거 기계의 무덤 일일 퀘스트 이거 보면은 이게 하나씩 다 필요하거든요. 한 개씩 필요해. 무조건 한 개씩은 있어야 돼. 그리고 무조건 여기서, 아니 무조건 아니지만 거의 더 높은 확률로 이거 십만 메소짜리도 나오고. 이동하자. 아이고, 아무튼 해서 이렇게 아이템을 얻는데, 솔직히 말해서 타락한 세계수 퀘스트는 좀 그나마 나, 비교적 나. 얘네들은 종류가 네 종류밖에 없어가지고 금방 얻는데, 얘네들은 종류가 한 개씩인 대신 여덟 종류예요. 그래서 솔직히 저거 다 모으는 게 솔직히 좀 빡셉니다. 아까 그 중앙 아래나 가운데 그 뭐야 제작대가 있었죠? 이런 용도로 쓰라고 제작대가 설치해 놓은 겁니다. 타락한 세계수 일 일 퀘스트 이거 깨면 뭐가 나오냐? 무려 희미한 낙인의 영혼석을 줍니다. 요거 아홉 개 뭉치면은 수 그 뭐야 데미안 잡아야 나오는 뒤틀린 낙인의 영혼석도 나오고요. 얘랑 해주면은 스티그마 코인, 이걸로 뭘 하냐? 앱솔랩스. 앱솔랩스 만들려면은 이거 무조건 꼭 해야 될걸. 앱솔랩스 코인도 똑같은 방법입니다. 물론 지금 여기 보면은 카오스 이그드라실, 카오스 보스를 네 번 잡으면은 이거 하나 주긴 하는데 효율이 많이 안 좋아요. 네 번이나 잡아야 돼. 네 번 잡아야 하나야. 진짜 효율 안 좋아요. 이거 열심히 해가지고 미, 이거 일일 퀘스트 열심히 해서 저걸로 버는 게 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제작자 입장은 그래요. 여러분들은 플레이하면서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지만, 자, 일단 레벨이 적당히 지금 이렇게 됐고, 잠시만, 내 일일 퀘스트가 잠깐만, 아까 소멸의 여로 일일 퀘스트도 받았던 것 같은데 솔직히 지금 저기까지 못 가. 지금 나 더 강해져야 돼요, 저는 지금. 그러니까 강해지기 위해서 보스 도전 카드키로 내 인증 한번 해주고, 이 상태에서 넥스트 데이, 다음날 일일 퀘스트 받고 인증해주고, 열간보스 소환 상자 일보도 일단은 여기 안에다가 채워 넣어놓자. 잠깐만.
계속 일보도 왔다 갔다 하는 거 보기 좀 그러니까. 됐어. 그래도 이제 세 방 때리면 죽네. 아, 저게 물결하고 백오십이라고 써있어서 백오십 대 오르나 했더니만 백오십 전까지 오르는 거구나. 어차피 이제 더 이상 솔직히 이제 메이플 모드라고는 하지만 솔직히 메이플 원작이랑 많이 좀 틀어지고 있단 말이죠. 일단은 메이플 원작이 그 최근 뉴스에 큐브를 없애겠다라는 뉴스를 내뱉었는데 아직 여긴 큐브가 남아있어요. 그리고 여기선 큐브를 없앨 생각이 없습니다. 이 게임의 핵심이 큐브인데, 그리고 거기는 큐브가 돈 주고 하는 거니까 욕을 먹은 거지 여기는 돈 주는 게 아니에요. 그냥 몬스터만 잡으면 나와요. 그러니까 여기서 큐브를 없앨 이유가 하나도 없어. 내가 여기서 큐브를 왜 없애야 되는지 오히려 나를 설득해봐. 어 뭐야, 잠깐만, 얘 하드 힐러였어. 잠깐만, 잘못 소환했어. 와씨. 일단 엘릭서 일단은 빨 수 있는 데까지 한번 빨아보고 안 되겠다 싶으면은, 아 근데 소, 아, 얘 아, 아까운데. 한 번 도전했을 때 얘 떨어뜨린 아이템들이 장난 아닌데 진짜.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야, 얘 포기해, 포기해. 안 돼. 못 잡아. 지금 나 지금 엘릭서가 많이 없어. 엘릭서가 내가 좀 많이 풍족하게 모아놨으면 가능했을 거야. 근데 안 돼. 이거는 지금 못 잡아. 아 진짜 아까운 도전권 하나만 날리네. 원작 메이플에서는 도전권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잡을 때까지 소-, 도전할 수 있어요. 근데 여기는 대신 조금 다릅니다. 여기는 도전권, 도전해보고 실패하면 그냥 끝이야. 그 주차에는 더 이상 이제, 어 뭐야 미친.
와, 진짜. 와, 힘들게 잡았다 진짜. 아, 그리고 저 아까 그 저 미니미니한 그 변종 몹을 쉽게 잡는 노하우가 생기긴 했는데 편법이 뿐더러 애초에 여러분들은 서버에서 못해요. 관리자 권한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편법을 내가 찾긴 찾았어. 일단 애초에 크리에이티브를 <laughs> 해야 돼. 그러니까 애초에 일반 플레이어는 못해 이거는. 벽을 파서 한 세 칸 정도 아래를 파. 그럼 저 아래에서 싸, 내 아래를 가서 <laughs> 싸우는 거야. 돌아오는 건 어떻게 하느냐? 귀한 주문서가 있으니까. 근데 물론 당연히 귀한 주문서 하나 가격이 백만 원입니다. 백만 메소 값어치를 하는 주간 보스급이 소환됐을 때, 주간 보스가 미니로 소환됐을 때, 그때 저기 내려가서 잡고 나오는 거지. 일반 노멀 보스를 잡는데 저기까지 내려갔다 온다? 완전 진짜 호구. 잠깐만, 몸파 한 번만 해볼까? 아, 에픽 잠재 정도는 이제 그냥 줘야 되나? 에픽 잠재를 쉽게 좀 올릴 수 있어야 되는데 큐브 비용이 워낙 비싸니까 저게 좀 걱정이 되네. 아, 참고로 이제 더 이상 그 얘네들이 몬스터파크 아이템 애들이 드랍하던 그지 같은 회복 아이템들은 이제 다 뺐습니다. 완전 싹 없어졌어요. 더 이상 이제 그거 인벤만 차지하고 쓸모없는 잡템들 더 이상 이제 안 나옵니다. 원래는 내가 그냥 컬렉션 용도로 만들었다라고 얘기하긴 했는데 일부러 그거 인벤 차지하라고 만든 게 맞아. 근데 근데 인벤을 솔직히 말해서 내 기-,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많이 차지하고 너무 빡셌어. 그리고 저 이 쬐끄만 애는 저 아래 내려가서 잡고 와야겠다.